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오늘은 좀 중요한 뉴스가 많아서 두 번에 걸쳐서 시큐리티 뉴스를 보내드립니다. 정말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이런 나라가 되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UN에서 우리 대한민국에게 또 민주당에게 공개 서한을 보내서 항의 그리고 경고를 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보겠고요. 그리고 제가 데일리 디펜스를 통해서 미군이 철수할 수 있는 상황이 조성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에 대한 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미 하원 외교위원장이 한국 니들 하는 거 보고 라는 첨언을 했는데 정말 큰일 나는 상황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내년 회계연도 국방수권법 초안에 주한미군 감축 제한 조치가 삭제된 것을 두고 논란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미 의회에서 무서운 경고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주한미군 병력 숫자를 두고 미국이 딜을 걸어올 수도 있다는 우려가 현실화됐습니다. 지난 8월 31일 미 하원 군사위원회가 공개한 내년도 국방수권 법안은 초안에 주한미군 감축 제한 조항이 포함되지 않은 이유는 바이든 행정부가 성급하게 주한미군을 철수시킬 우려가 없기 때문이라고 민주당 소속의 애덤 스미스 하원 군사위원장이 밝혔습니다. 스미스 위원장은 현지 시각 31일 브루킹스 연구소가 주최한 화상 대담에 참석해 위와 같이 밝히면서 다만 초안에서 빠진 감축 제한 조항이 법안 최종안에 포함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라며 현재 심의를 앞두고 있는 법안 초안에는 700여 건의 수정안 중에 세계 각지의 미군 규모에 관한 내용의 수정안이 있는데 여기에 주한미군에 관한 것도 있을 수 있다라며 주한미군 병력 조정 논의가 있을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스미스 위원장은 주한미군 감축, 주한미군 철수 등에 대한 주제를 놓고 주한미군의 적성국에 대해 어떤 억지력을 발휘하고 있는지를 거듭 강조했는데요. 이 발언은 최근 중국에 밀착하며 미국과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는 문재인 정부와 한국 국민들에 대한 경고성 메시지로 풀이됩니다. 스미스 위원장은 미군이 지금처럼 한국에 주둔하지 않았다면 북한은 오래전에 한국을 침략했을 것이다 라며 한국에서 발전된 경제적, 정치적 자유와 남북한의 인간적 조건을 비교해보라. 그러면 왜 중국, 러시아, 북한, 이란, 그리고 초국가적 테러리스트 등과 같은 5가지 집단을 억지해야 하는지 이유를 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는 또 이들 적성 집단은 경제적, 정치적인 자유가 없고 지도층 자신들의 개인적 욕망을 위해 주민들을 속박하는 자들이다 라며 우리 군대는 그것을 억지하는 일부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 라고 강조했는데요. 아프가니스탄의 아비규환을 보면서도 지금 미 대사관 앞에서 미군 철수, 미군 철거 같은 팻말을 들고 서 있는 사람들과 그에 동조해 우리 민족끼리를 외치는 사람들, 미 의회에서 날아온 이 무서운 경고 바로 알아들으시길 바랍니다.
맞는 말이죠. 미군이 없었으면 또 미국이 도와주지 않았으면 지금 북한이 바로 그냥 한국 먹었을 것이고, 그럼 지금 북한하고 니들 똑같이 사는 거 아니냐. 지금 북한이 어떻게 사는가 봐라. 니들하고 정치적 자유, 그리고 경제적 풍요, 그리고 인간적인 삶, 모든 것이 니들하고 다르지 않느냐. 그렇게 사는 게 좋냐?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다 맞는 말이죠. 그러면서 정말 부끄러운 이야기인데 중국, 러시아, 북한, 이란, 그리고 초국가적 테러리스트. 우리 한국이 지금 친하게 지내고 있고 또 받들고 있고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하는 그 나라가 또 그게 지금 미 하원 외교위원장이 밝히고 있는 5가지 그냥 이 전 세계적인 암적인 존재 중에 4개가 포함됩니다. 북한 완전히 상전이죠. 중국 완전히 그냥 뭐 상전으로 떠받들고 있죠. 그리고 러시아, 어떻게 하든지 러시아와 친하게 지내려고 하죠. 그리고 요새 또 이란입니다. 왜? 중국이 친하게 지내라고 하니까 친구의 친구는 친구야. 이거 아니겠습니까? 초국가적 테러 단체 이것만 빼고는 지금 뭐 대놓고 친한 행보를 하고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방금 말한 이런 나라들에게 대놓고 친한 행보하고 있는 나라가 어디냐? 시리아. 똑같은 나라죠. 시리아. 베네수엘라. 똑같은 나라죠. 쿠바. 똑같은 나라죠. 이 나라 왜 대한민국입니다. 이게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이런 상황을 지금 현재 한국 국민들이 만들어 나가고 있고 그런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자들을 추앙하고 받들고 40% 이상의 지지를 보내고 그러고 있습니다. 정말 웃기는 이야기죠. 정말 당신들이 그들에 끌려가서 그냥 총구를 아무 때나 그냥 들이다 받는 이런 상황이 좋냐라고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왜 이렇게 이 나라를 내팽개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냐? 이렇게 이야기했죠. 미군은 당신네들을 속박하기 위해서 아니고 지켜주기 위해서 있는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우리가 지켜가서 있는 이유는 이런 5개의 초암적인 존재들을 억제하기 위해서 있는 거다. 그 억지를 통해서 니들이 잘 사는 거다. 그래서 앞으로 수정안 들어가는데 니들 하는 거 보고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정부가 그대로 있는 한 뭐 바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참 안타까운데 빨리 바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인데요. 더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 지난해 김여정 하명법인 대북전단금지법으로 미 국무부와 UN의 보고서에 이름을 올리며 국가 망신을 시켰던 정부와 여당이 UN에서 또 경고를 받았습니다.
UN이 한국 정부와 민주당에 언론중재법 관련 공개 서한을 발송했다는 소식입니다. UN 인권이사회와 UN 인권최고대표사무소가 최근 한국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언론중재법 개정안에 깊은 우려를 표시하며 정부와 여당에 이 법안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밝히라고 공개적으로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UN 인권이사회는 제네바 주재 한국 대사관을 통해 대한민국 문화체육관광부와 더불어민주당에 해당 법안은 언론의 자유를 침해할 소지가 있어 우려되며 세계 언론들은 이에 대해 우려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이 법안을 만든 더불어민주당에 이 법안에 대한 입장이 무엇인지 답변하라는 요구가 담겼습니다. 즉, 한국의 집권 여당에게 언론의 자유를 침해하는 법을 만든 이유를 해명하라 라는 UN 차원의 요구가 날아온 것입니다. UN 인권최고대표사무소 역시 외교부에 서한을 보냈습니다. UN 인권최고대표사무소는 언론중재법이 세계인권선언과 자유인권규약에 위배된다 라며 한국 정부의 공식 입장을 답변하라 라고 요구했습니다. UN 인권이사회와 인권을 담당하는 기구에서 동시에 한국 정부와 여당에 이런 공문을 보낸 것은 초유의 상황인데요. 그만큼 언론중재법에 대한 국제사회의 우려와 공분이 크다는 것을 방증하는 것이지만 더불어민주당은 TV조선과의 인터뷰에서 인권이사회가 입법기관인 국회의 입장을 전달하고 참고해달라는 수준이지 이를 자체 조사한다는 등의 취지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였다 라거나 공문 내용을 전달할 수준 이상 이하도 아니었다. 언급 자체도 두세 문장에 불과했다 라며 UN의 요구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국민의 의사에 역행하며 일방적으로 법을 만들고도 국민의 이름을 팔고 국제사회의 비난과 해명 요구를 들으면서도 이를 무시하고 적반하장의 태도를 보이는 모습, 지금까지 북한과 중국 공산당이 보여왔던 행태인데요. 이 정권 갈수록 그들의 준거 집단인 북한과 중공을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 세계인권이사회, UN 인권이사회입니다. 여기에서 더불어민주당 정부에게 보낸 겁니다. 니들 왜 그 법 만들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 입장이 뭐냐? 밝혀라 라고 한 거죠. 그런데 정말 뻔뻔한 더불어민주당인 게, 아니 그냥 뭐 걔들이 그냥 참고할 만한 그런 내용이었다. 참고하라는 거였다 라는 거로 그냥 퉁쳐버렸습니다. 그리고 뭐 공문해봐야 두세 문장인데 그게 뭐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아니 공문이 두세 문장이지 뭐 공문을 뭐 소설을 적습니까? 두세 문장에 딱 축약해서 제시해라. 그리고 이제 제시를 하면 그걸 가지고 인권이사회에서 다루는 것이죠. 그리고 인권이사회에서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되면 조사하라. 이제 조사 나오는 것이죠. 한국이 UN 인권이사회의 조사 명령을 받게 됩니다. 앞으로. 그러면서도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 보면, 야, 보수 언론들 니들 뭐 꿀리는 거 있냐? 찔리는 거 있냐? 이게 겁나냐? 아니 찔리고 꿀리면 이렇게 인권 무시하고 이런 법 만들어도 되는 겁니까?
당당하면 그 모두 그냥 독재해도 되는 겁니까? 정말 뻔뻔한 민주당 지지자들 아닙니까? 아니, 내가 찔리는 게 없고 꿀리는 게 없으면 어떠한 독재적인 인권 말살적인 법안을 해도 관계가 없겠네요? 그런 겁니까? 정말 그런 나라를 원하냐 이겁니다. 이 민주당 지지자들. 정말 뻔뻔한 자들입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을 민주화시켜서 민주도의 이 수준이 일본을 능가하는 이런 대한민국을 만들었는데 이걸 이렇게 민주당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내세우는 집단들이 한 방에 그냥 무너뜨리고 있고 미국에서 한국의 인권 문제를 가지고 청문회를 하는 이런 상황을 만들었는데 미국이 또 이 문제 가지고 청문회 안 하겠습니까? 할 겁니다. 그리고는 미국만 하겠습니까? 이제 인권이사회에서 대한민국의 인권 문제를 본격적으로 다루는 상황이 올 겁니다. 이래도 좋습니까? 이래도 당신들이 주장하는 민주입니까 이게? 이거는 공산사회주의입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아니죠. 그래서 정말 빨리 바꾸어서 더 이상 대한민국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을 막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실들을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정치인들, 그리고 그 추악한 정치인을 지지하는 지지자들, 정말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반대에 서 있는 우리들, 제발 내부 총질하지 말기 바랍니다. 이게 뭡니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